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건프리입니다. 오늘은 안드로메다스 엣지 킥스타터 올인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Dwellings of Eldervale의 후속작인데요. 시스템은 거의 비슷하고 약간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그런 게임입니다. 거기에서 판타지에서 우주로 바뀌었고요, 테마가. 그래서 이번 언박싱에서는 저 엘더베일과의 다른 점, 차이점들 좀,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뒤집어 볼까요? 그 게임에서는 제 종족을 이제 우주에 이제 정착, 살 곳을 이제 찾아다니는 그런 게임인데요. 그래서 우주를 돌아다니면서 어디 정착할 곳 찾고, 그 우주선을 보내서 여러 가지 행성들을 좀 찾아보고, 거기에 막 건물 지어서 살 곳을 만들고, 그러면서 뭐 트랙들 올라가고, 다른 여러 행성에서 자원 받아서 건물 같은 거 짓고, 그렇게 얻은 자원으로 뭐 우주선도 살 수 있고, 그리고 뭐 우주 해적이라든지 몬스터들과 싸우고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 여기 엘더베일과 바뀐 점이 있다면은, 엘더베일은 플레이어마다 삼십 분이었는데 이제 사십 분으로 바뀌었어요. 조금 더 복잡한 게임인가 봐요. 네, 그럼 개봉해 보겠습니다. 개봉을 해서 안쪽에 보면은 그 정리 하는 게 나와 있습니다. 정리 설명서 같은 거. 고요. 요거는 올인에 들어있는 그냥 약간 보너스, 그냥 볼이에요. 사실 사용되는지는 모르겠어요. 다 그 트레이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볼. 그냥 특별히 여기 쓰는 게 아니라 다른 게임에서 쓸 수 있는 볼. 먼저 다 꺼내죠. 꺼내서 먼저 보드부터 펼쳐놓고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엘더베일이 트레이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었는데 이번도 역시 꽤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엘더베일이 조금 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트레이는. 아무튼 여기 몬스터 미니들 꺼내주고요. 건물들 미니 꺼내주고요. 여기 카드 트레이 꺼내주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플레이어 트레이하고 자원 트레이가 이렇게 있는데 그냥 그대로 놔도 되고, 이것도 셋업용 그런 트레이인데 놔두고, 이 아래 카드 같은 것도 있는데 그냥 전부 다 그냥 같이 빼내줍니다. 이렇게 이거 빼내면은 이렇게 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메인보드, 설명서, 자, 보드까지 꺼내버렸네요. 설명서 세 개. 이거는 모듈 확장, 일반, 그리고 그냥 여러가지 텀 같은 거 설명되어 있는 거, appendix. 설명서는 좀 볼까요?
아무튼 이렇게 rulebook이 있고요. 플레이어 보드, 에이아이 보드, 참조표, 플레이어마다 참조표 있고 에이아이 참조표 있고, 이게 플레이어 팩션들 좀 이따 보고요. 그냥 지금 꺼내기만 할게요. 이건 에이아이 팩션들, 그리고 이렇게 카드들이 이렇게 다 놔져 있고요. 이 아래도 보드가 하나 이렇게 있고, 여기에 타일들 있는데 이건 조금 꺼내기가 어려워졌어요, 옛날 거에 비해서. 이게 이제 시작 타일들 같은 건데, 타일들 이렇게 있고, 그럼 이제 보드를 꺼내서 이제 하나하나 보죠. 조금씩 보드를 만들어 가면서. 이게 메인 보드. 지금 가로놓은 건데 사실 세로로, 세로로 되어 있고요. 윗부분이 트랙, 그리고 마켓. 마켓이 있고, 이제 요 아랫부분에 맵을 만들어 줍니다. 엘더베일에서는 요 보드가 따로 있었고, 이건 그냥 빈 칸에, 그 테이블 빈 곳에 이제 타일을 놔서 맵을 만들어 주는데, 이번엔 맵 공간에 그냥 같이 붙어 있네요. 트랙하고. 여기 보면은 마켓이 있는데, 일반 판에는 카드를 그냥 여기 이렇게 쌓아놓고 이렇게 놓고요. 디럭스 판은 이 트레이를 사용합니다. 이 트레이를 열면은 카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들을 그냥 몇 개만 꺼내겠습니다. 지금은 카드 여기다 놓고 이렇게 이렇게 놔주는, 놓고 이 트레이 자체를 그냥 이 위에 이렇게 놓는 거죠. 그래서 이 마켓인데, 그래서 카드를 사오면은 여기 위에 있는 자원을 사용해서 채워 넣을 때는 이렇게 슬라이드해서 넣어주고요. 이거는 엘더베일에서 그 문, 도어 카드, 그 각 element마다 이렇게 카드 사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나중에 일꾼들 불러들일 때 발동하는 그런 카드들. 이번에는 그냥 네 개가 있고요. 전에는 여덟 개였나요? 이 올인 버전에는 요 슬리브가 들어있어서 슬리브도 씌웠습니다. 보통 안 씌우는데. 옆에 보드 따로 놓는 보드 하나 더 있는데, 따로 놓은 보드 중 하나가 이거. 이거는 유닛이 파괴되면은 오는 graveyard, 이제 scrap yard가 됐죠. 그리고 새로 생긴 리페어 Barge. 그래서 여기서는 죽으면 여기로 오는데 리페어 액션, 수리 액션을 사용하면은 여기로 와요. 그때 그러면은 일꾼들 불러들일 때 그냥 돌아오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애들은 그 카드 발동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좀 바뀌었고요. 추가됐고요. 그리고 또 추가된 게 이벤트 보드. 이게 끝까지 오면은 이벤트 카드 한 장 처리해야 되는 그런 이벤트 같은 게 생겼습니다. 이게 타일들 이렇게 여섯 개인가? 여섯 개의 베이스가 있고요. 시작하는 거. 그리고 플레이어 수에 따라 이제 다른 타일들을 섞어주는데, 그러니까 엘더베일에서는 흰색, 초록색, 빨간색 그 플레이하는 애들만 넣어서 섞어서 만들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다 섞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런 거 구분 없이 다 섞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냥 섞어서 뭐 이렇게 만들어주고. 타일인데 타일들이 상당히 두껍습니다. 다른 토큰 같은 것도 상당히 두껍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다음 요 트레이 보자. 이 트레이를 보면은 여기 이렇게 토큰들이 있는데 지금 디럭스 버전은 이렇게 나무 토큰으로 되어 있습니다. 목재로. 일반판은 그냥 cardboard고요. 이게 일반 모든 일반판인데 이것도 cardboard 상당히 두꺼워요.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그래서 일반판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목재 토큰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런 베이스 타일이 아닌 것들은 여기 동그라미 표시가 있는데 여기에는 여기 색깔에 맞춰서 요 달, 달 토큰을 놔줍니다. 이건 빨간색 달 토큰인데 옛날에는 그 네모난 토큰, 엘더베일에서 네모난 토큰인데 여기서 빨간색, 아니 이게 동그라미가 됐어요. 이런 식으로 플레이 수에 맞, 맞춰서 이렇게 놔주고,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또 여기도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이렇게 놔주고, 노란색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놔주고. 여기는 이제 nebula라고 좀 특별한 스페이스인데 요 색이었나? 이런 식으로 놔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뭐 여기다 놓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트랙에도 토큰을 몇 개 놔줘야 되는데 엘더베일에서는 그냥 트랙은 점수 버는 그런 식의 트랙이었는데 이번에 올라가면서 뭐 보너스를 받고 합니다. 여기서 보면 사이언스 토큰 이런 거를 여기 놔라고 하는데 이렇게 놔서 여기까지 올라가면은 그 보너스 받고 하는 걸 랜덤으로 게임마다 바꿔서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빨간색 부분에도 이렇게 보너스 토큰들, 빨간색 이것도 이런 식으로. 아, 이거는 분홍색이 아니라 요, 요 색이네요. 이거 요걸 바, 놓는 것 같아요. 분홍색이 아니라. 제가 보드를 만들어주고, 요 카드는 tactics 카드, 그 뭐 이벤트 카드 같은 것도 있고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는 그런 카드도 있고 싸움할 때 내는 카드도 있고. 그래서 그 자원을 보면은 어, 역시 디럭스 자원이겠죠?
쇠, 이건 그냥 플라스틱이고요. 메탈은 아니고 은 됐고, 요건 메탈. 이건 쇠로 되어 있어요. 이건 와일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흰색으로. 여기는 그냥 투명인데 예쁘고요. 그리고 검은색 자원, 검은색 자원 있고, 초록색 큐브, 에너지 큐브라고 하고요. 빨간색은 데미지, 데미지 토큰. 이렇게 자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원은 트레이가 두 개고요. 자원은 두 개 있어서 이렇게 나, 옆 두 개로 나눠서 좀 멀리 이렇게 안 집어도 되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 셀럽 보자면은 여기 이게 이벤트 카드, 이벤트 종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뒷면 그림에 따라 종류가 있는데 플레이할 때 하나만 사용해요. 한 종류만. 그래서 이벤트 같은 거, 요거 이벤트 발동시키라는 그런 게 있으면은 요거 한 장 뒤집어서 효과 처리하고, 모든 플레이어가 아이스를 하나 얻는다. 그리고 새로 나온 planet에 그 아이스 하나씩 놓고 그 옆에도 아이스 하나 놓는다. Comet Storm이라 가지고 그 주변을 얼리는 건가 보네요. 그런 이벤트고, turn order에 따라서 그 여기 있는 카드, 카드 두 개 중 하나 각, 서, 갖고 올 수 있다. 공짜로. 뭐 그런 카드고, 뭐 그런 식으로 이벤트 카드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놓고 이벤트 마커를 일단 놓고 플레이어 수에 따라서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어떤 액션을 취하면 움직이는데 여기까지 오면은 처리하고, 플라스틱 토큰입니다. 이게 뭔지 안 읽어봤네요. <laughs> 토큰도 있고, 계속 그 트레이를 보자면은 여기 이런 작은 카드도 있는데, 이거는 optional로 처음 게임 시작할 때 갖고 있는 제 개인 골 카드 이거 갖고 있는데, 게임 끝에 이 두 개의 트레이가 가장 높이 올라가면은 뭐 거기는 점수 받고 하는 그런 식의 개인 골 카드. 그 다음은 개인 보드 볼까요? 요게 개인 플레이어 보드 양면으로 되어 있는데 완전히 같고요. 이제 이런 카드를 사오면은 옆에 이렇게 두는데 어디에 앉아 있느냐에 따라서 이쪽으로 카드를 놓을지 아니면 이렇게 뒤집어서 이쪽으로 카드를 놓을지 정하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파란색, 초록색, 보라색, 흰색 이렇게 다섯 개의 컬러가 있는데, 엘더베일에서는 색깔이랑 종족이랑 트가 되어 세트였는데 이제는 종족은 그냥 아예 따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고요. 그럼 그 전에 이제 요걸 사용하는 방법을 볼 텐데, 일반 판에서는 그냥 요 보드만 사용됩니다. 그래서 팩션은 그냥 이렇게 아래 놓고 여기에 이제 자원들을 놓는데 이런 식으로 디럭스판이 있다면은 트레이를 그냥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트레이를 열어 보면은 이렇게 플레이어 component가 들어있고요. 이게 우주선 일꾼이고요. 이게 이렇게 일반 일꾼, 그 좀 업그레이드된 유닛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제가 그냥 이 마커들, 트랙 올라가는 마커, 스코어 마커, 락 스코어 마커, 주사위 여섯 개 있고, 이건 리더, 약간 새로 생긴 요소. 네, 리더. 그리고 저는 이게 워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약간 좀 지저분해요. <laughs> 워싱이 되어 있는데, 이 먹성 같은 거 집어넣어져 있는데 조금 지저분해요. 썬드롭에 좀 익숙해져 가지고 약간 아쉬운 부분. 아무튼 디럭스판을 사용할 때는 여기 player board가 있고 이거를 이렇게 놔주고요. 제가 갖고 있는 유닛은 여기 여기다 꺼내줍니다. 제가 사용할 수 있는 유닛들 얘가 있으면은 여기다 꺼내주고, 하나 보죠. 요게 엘더베일로 치면은 워리어, 기사, 얘는 wizard, 엘더베일로 치면 battleship, 용이죠. 엘더베일에선. 요 트레이, 요 트레이가 자원 트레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원을 이렇게 넣는 거죠. 여기에. 잘 안 보이는데 여기는 총 다섯 개까지, 이 종류마다 다섯 가지만 놓을 수 있다고 되어 있고, 요거는 열 개. 동그라미 이 달 토큰을 가져온다면은 여기다 놓고요. 총 네 개 갖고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런 팩션을 이제 게임 시작할 때 정하는데, 어떤 트랙을 좀 올라가고 시작하고 어떤 유닛이 좀 무슨 능력을 갖고 있는 유닛인지, 그리고 이 팩션의 특수 능력, 네, 여기 적혀 있고요.
그 뒷면을 보면은 시작 자원 나와 있고요. 예를 들어 얘를 보면은 Synthesize, 얘 능력은 타이타니움을 에너지로 또는 에너지를 타이타니움으로 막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공짜로. 그리고 싸움할 때 에너지를 써서 주사위를 사용하면은 뭐 또 뭐 추가 효과 같은 거 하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있는데, 얘는 여기 이렇게 놔줍니다. 여기를 가려주는 거예요. 그럼 faction들 좀 볼까요? 그냥 그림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개 들어있습니다. 킥스타터 promo 같은 거 다 해서. Elders of Dwellon. <laughs> 엘더베일이네요. Plutonian Empire, Toes, whatever. Well done something. Jelloid, Techno Blurb, Blurps. 아, 이제 요 세 개가 아마 promo인 것 같은데, Wolf Guardian Howler, Astro Dracus, 용, 그리고 Flamecraft <laughs> 같은 publisher 가지고 이렇게 promo가 들어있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특수 유닛이 있다고 했는데, 이거는 여기는 요 타일, 여기 보면은 그 종족 이름이 적혀 있죠? 그 종족, 자기 종족을 찾아가지고 여기 드라카나란 Flame Keeper, 드라카라나 Flame Keeper 요거. 그래서 얘는 좀 특수한 유닛. 이 range가 나와 있고 전투할 때 사용하는 주사위의 개수 나와 있고, 얘는 friendly unit이어가지고 얘 능력은 friendly unit이어서 얘를 그 보드에 놓을 땐 그 몬스터가 행동하지 않아요. 옆에 있어도. 뭐 그런 식으로 이런 특수 능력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그 종족의 특수 타입뿐만 아니라 시작할 때 다른 유닛도 이런 special, 이런 능력을 하나 고릅니다. 이렇게 능력이 조금씩 다르죠. 거리가 다른다든지, 그리고 뭐 주사위도 사용하는 개수도 다르고, 그리고 각자 이렇게 다 다르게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 플레이어마다 요것만 다른 게 아니라 요 일반도 다 다르고, 그냥 대충만 보면은 특수 유닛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요번에 새로 생긴 요소 같은데 여기 이렇게 파란색 동그라미가 있으면 요거는 쉴드예요. 그래서 에이치피가 두 개라는 겁니다. 쉴드 한 방, 그리고 한 방 더 맞아야지 파괴. 그래서 쉴드만 부서졌을 때는 아직 계속 보드에 남아 있어도 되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일꾼인데 엘더베일에서는 일꾼한테 모자 씌워가지고 지붕 씌워가지고 집이 됐잖아요. 이번엔 요게 건물의 베이스가 됩니다. 이 건물들을 짓는데 다른 종류의 건물이 있고 건물 타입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건물 생긴 게 다르죠? 그래서 여기에 건물을 지으려면은 여기는 자원을 내고 그 리더도 있어야 되고, 리더 몇 명, 요게 리더인데 이것도 제가 몇 개 갖고 있어야 되고, 그 건물 지으면은 여기 카드가 몇 개 꽂혀 있는데 요거 하나 가져와서 게임 끝에 뭐 점수라든지 특수효과라든지 그런 거 한 장 가져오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동그랗게 여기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꽂아져야 이제. 그래서 그리고 이 필요한 리더 꽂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제 건물이 된 거예요. <laughs> 노란색 베이스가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 보면은 이게 관측소 observatory, 얘는 동그라미가 밖으로 나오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공장, 아니 굴뚝, 굴뚝 두 개, 두 개. 아, 이거 오벨리스크였고요. 이거는 spaceport, Stargate 같은 건가 봐요. Stargate 이런 식으로 Stargate. 그래서 여기 놓을 순 없지만 그냥 여기다 놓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시, 시티. 건물이네요. 이건 건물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색깔로 누구 건지. 그래서 이 일꾼들이 건물이 되면 이제 더 이상 일꾼을 사용 못하는 거죠. 제 일꾼이 점점 줄어드는. 그래서 이런 거 여기다 놓고 여기 이 행동하고, 또 이런 데 놓으면은 이걸 이런 토큰을 가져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또 게임 요소 하나 또 설명하자면은 이런 카드 사오면은 옆에 이렇게 두고 이런 동그라미가 있으면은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가 있으면은 거기에 이렇게 문을 놓아서 이 카드를 약간 업그레이드 같은 거 할 수 있고, 그리고 게임을 하면서 이제 유닛을 불러오는 액션이 있는데 불러오는 액션을 할 때는 이런 데다 이렇게 유닛을 놔서 그 카드 거기 있는 효과 발동하고, 그리고 또 하나 바뀐 게 유닛이 없어도 이 에너지 토큰을 사용하면은 제 유닛이 있는 줄에 다른 카드를 이렇게 발동시킬 수 있어요. 이 에너지를 사용해서, 일꾼이 아니라. 그래서 좀 카드 사용하는 게 좀 더 쉬워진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몬스터들 보자. 몬스터. 몬스터는 요 클래스로 나눠져 있는데 게임마다 타입 이 letter마다 하나만 넣고 시작합니다. 이렇게 같은 알파벳끼리 모아서 랜덤으로 한 장씩 해서 플레이를 하는데, 아, 보자. Hive 이게 요 유닛 유닛인 것 같은데 얘는 요거랑 같이 딸려오는 것 같아요. 얘 약간 그거 같아요. 캐리어. 그래서 여기 벌들, 벌 유닛인데 그걸 여기다 이렇게 끼워줘요. 그래서 벌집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스탠드가 있는데 스탠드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조립해서 음, 얘는 그냥 놓는 것 같네요. 끼우는 곳이 없어. 맞아, Hive가 D였고 Mortality Spear, Mortality Spear가 얘인 것 같아요. 얘는 구멍 있네요. 이렇게 써서 세워놓을 수 있죠. Ion Storm, 얘는 이거인 듯? 실을 보면은 Ice Pirate, Ice Pirate 얘인가 보다. Ice Pirate 이렇게 있고요. Galactic Kraken 얘겠죠? 크라켄 문어. Void Drake 용 같은 애, 얘인 것 같아요. Perlion Riffler 얘인 듯?
Saucer Abductor. 얘는 얘 같다. 얘는 그냥 일반적인 유에프오 비행 접시. 어, 끼우면 약간 기울어져 있네요. <laughs> 멋있게. 다음 A, Ancient Brain. 걔가 얘인 듯. 이 안에 뇌같이 되어 있어요. 파란색으로. Ancient Brain, Smuggler, Chupabampra, Chupacabra. 얘인 것 같네요. 다음 S. 얘 좀 작은 애들. 그래서 여러 개 들어있어요. 네 개 들어있네요. 얘는. 그리고 Slasher. Slasher 얘는 이거인 듯. 뾰족뾰족해요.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아직 안 보여드린 게 있는데 그건 그냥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카드들이에요. 보통, 보통 뭔지 모르겠는데 뭐 약간 용병 같은 거 아닐까요? <laughs> 이거는 이거인 듯? 이 뒷면은 이거인 듯? 토큰 같은 게 있고요. 그래서 아직 안 보여드린 거 몇 개 보자면은 이제 솔로용은 솔로용 카드가 좀 따로 있어가지고 몇 개 교체해야 돼요. 이벤트 카드에서 요 카드들 교체해야 되고, 그래서 솔로용은 여기 이 마크가 있는 거는 솔로 모드, 이거 솔로 모드 카드가 있고, 여기 일반 그 건물에 일반 카드가 있고, 여기 따로 보관하고요. 이건 뭐였더라? 잘 모르겠어요. <laughs> 카드들. 여기도 이건 솔로 모드, 솔로 에이아이 행동 카드. 난이도 같은 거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일, 이, 삼. 그리고 에이아이용 주사위. 그리고 요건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작은 마블링 되어 있는 토큰인데 뭔지 모르겠고, 이거는 promo로 들어있던 좀 큰 주사위. 색이 좀 알록달록한데 잘 안 보이네요.
큰 주사위. 네, 이렇게 다 본 것 같네요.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은 요거 promo로 들어있더라고요. 이거는 플레임크래프트, 플레임크래프트 카드, 플레임크래프트에서 사용되는 카드 따로 같이 들어있었고, 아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랜덤 보너스로 코스터, 컵받침 <laughs> 이렇게 두 개 들어있었고요. 네, 이렇게 안드로메다스 엣지 킥스타터 올인 디럭스 에디션 unboxing이었습니다.